어?
새로운 거북이 온대 오늘.
뭐?
거북이.
안녕하세요. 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우는 애완용 거북이들을 한번 소개시켜 주겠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죠?
여기 벼락이, 여기 방성이에요. 여기 벼락이, 여기 방성이.
얘들은 뭐 먹고 사나요?
사료와 말린 새우를 먹어요. 여기 말린 새우와 사료를 먹어요.
영인이가 사료 한번 줘봐요.
여기 없네. 요거요. 영인아, 손으로 하자, 손. 손 이렇게 해봐. 아니, 영인아, 손 이렇게 해봐. 누나가 줄게. 영인아.
거북이 안 끌리게 천천히 거북이 해.
자, 이제 거북이한테 주세요.
뭐야 거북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거북이 사료가 없어.
이번에는 제가.
어우! 이거 사용 없어요.
자, 이제 거북이 밥은 이제 끝났습니다.
얘네 나이는 어느 정도 되나요?
한 2살 정도 됐어요.
오빠 이거 도와줘.
오늘 우리 집에 새 식구들이 또 온다고 해요. 생각만 해도 기대가 되는데요. 새 친구들이 오면 또 소개할게요. 안녕!
가영아, 새로운 친구 왔네요.
네.
이름 뭐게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이름 뭐게요?
영인아, 이름 몰라.
이름 거북이.
<laughs>
거북이. 이름 물고기.
얘네들은 몇 살이고 이름이 뭐예요?
얘네들 이제 한 몇 개월밖에 안 됐거든? 이름은 꼴통 1, 2, 3.
야! 야! 야, 똑바로 서!
그럼 이 물고기는 왜 들고 왔어요?
이 물고기는 구피라는 건데, 구피는 거북이 먹이야. 거북이들이 얘네 잡아먹고 살아. 단백질도 섭취하고 잘 키워가지고 거북이 먹이로 좋아, 알았지?
네.
아, 밤에 먹은 걸 우리가 봤어.
거북아, 너 아빠 엄마야.
입에 물고 있더라.
낮에는 물고기들 도망가서 안 먹히는데 밤에는 잡아 먹어.
아기야, 나 물고기 먹어.
잡아 먹어.
우와, 대박 엄청 크다.
여기
예, 봐봐요, 엄청 커요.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 이, 아, 나나 물고기 너무 도그죠.
나 저작권 있는데.
아빠, 거북이, 거기 피났어.
응?
피났어. 피났어. 얘는 왜 거의 안 움직이지? 피. 어디에? 이게. 아, 봐봐, 피났지? 아니야. 피 맞거든.
안 들어가면
왜?
이거 뭐예요?
이거는 거북이 일광욕하고 쉬는데 올라가서 저기서 먹이 주면 먹이도 먹고 저기서 놀기도 하고 그렇게 일광욕하고 노는 데야.
자, 자, 우와. 대박. 언제 꺼져? 그제? 와, 폭포야. 폭포, 폭포. 헬리콥터 같아요. 우와. 우와.
물어라!
<laughs> 하지 마 그렇게. <laughs>
나 거북이 붙일게.
가영아, 이제 물 나와.
네?
저 봐봐.
아니 물 나와.
왜 나와야지? 짜증이야.
야, 나 쓰셔도 되잖아.
거울 나온다.
물 나와?
응, 물 나와요.
어떡하지? 뭐?
이제 물 나오지?
네. 신기해요.
준비해.
이제
시작.
아? 나갑니다.
오, 거북이 완전 좋아하는데? 거북이 완전 좋아하지?
딴 세상이냐, 딴 세상.
딴 세상이야.
어떡하죠?
오, 쟤네 합류해봐. 오, 신기해, 너무.
야들 완전 꼬맹이들 그지 뭐.
어, 꼬맹이들.
귀엽네. <laughs> 쑥, 바닥으로 쑥 가라앉아.
어, 안 나온다. <laughs> 나왔다, 얘네.
아, 나온다.
야들 수영 뭐하네? 골치 아프다 야.
얘 호영 잘해요.
얘네들
뭐한다?
얘는
수영하는 거 아니야?
얘도
또.
싫대. 지금 수영하겠다잖아, 지금.
아, 실패.
얘네 완전 좋아하구만.
우와.
응?
맞아. 신세계.
완전 좋아하는데?
자, 이제 물고기 간다.
와.
물고기 들어갑니다.
아, 네. 이거 물고기?
물고기 들어갑니다.
물고기.
물고기.
거북이 밥이 들어갑니다.
짜잔.
많이 먹어라. 얘는 다 잡아먹는 거 아니야? 큰 애들이.
아, 무서워.
처음에는 같이 놀기다.
거북이, 물고기야, 거북이야, 물고기 먹으지 마.
먹으지 마. <laughs> 그래도 잡아먹을걸?
뭐요?
잡아먹어버릴걸? 배고프면. 그냥 너네가
아, 잔인해.
얘네 뭐 육지거북 아니구만.
잔인해.
누구? 반수생, 반수생.
어, 그러니까
아, 무서워.
올라가고 하겠지.
아빠 왜 우리 거북 맞지? 감사합니다.
음,
잘 키워.
네.
영희도
네, 키워.
잘 키워.
감사합니다.
음.
잘 키워. 알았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거북이 키워도, 거북이 키워.